요한계시록 십삼 장에서 하나님은 짐승에게 마흔두 달간의 권세를 주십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비방하고 성도들을 박해합니다. 왜 하나님이 허락하셨을까요? 이 혹독한 시간 성도들은 생명까지 위협받습니다. 짐승은 자기가 하나님인 양 날뛰지만 그들의 권세는 제한적입니다. 곧 하나님이 거두실 것입니다. 욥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은 욥의 믿음을 사탄에게 자랑하셨고 고난 속에서도 욥은 승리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믿음이 욥의 믿음보다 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이처럼 굳건한 믿음이 있음을 아십니다. 당장 고통스러워도 사탄이 이기는 건 참을 수 없습니다. 주님은 내가 이기었노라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에서 나를 빛으로 인도하신 은혜를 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영적 싸움입니다. 말씀과 기도 없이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고 성령의 검으로 무장해 사탄을 이깁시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그날을 소망합니다.